안녕하세요. stock119 임광묵 대표입니다. 3월 18일 월요일 오후 5시 20분 장마감 유튜브입니다. 왠지 바쁜 월요일, 여러분들 너무 바쁜 가운데 증시를 점검하고 넘어갈 마음의 여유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일단 반등이 나왔는데요. 그 반등의 지속성에 대해서는 제가 이 방송 마지막 부분에 잠깐 코멘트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늘은 그거보다 좀 더 중요한 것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그 증시 추천주가 뭐 한 달 정도, 매매일로 따지면 뭐 한 20여일 만에 만약에 한 25%의 수익이 난다라고 하면은 그 수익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높은 수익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아니면 아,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수익률이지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자, 여러분들 이 종목 제가 그 2월 12일 날, 2월 12일 날, 2월 12일 날이면은 그때 설 연휴 마지막 날이었죠. 그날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약속을 드렸었어요. 그 현대차 그리고 롯데지주 이후에 후속 종목, 현대차, 롯데지주 후속 종목 추천. 이게 날짜가 2월 12일 날, 2월 12일 날 연휴 마지막 날이었어요. 설 연휴 마지막 날이었는데, 이날은 제가 뭐 그냥 어떤 종목을 얼마에 사세요 이렇게 이제 추천을 드린 게 아니고, 저하고 같이 이 우리 그 종목 MRI 추천할 때 면밀하게 따져가지고 추천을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 종목을 왜 추천하는지에 대해서 꼼꼼하게 하나씩 짚어드리면서 추천을 했던 종목이 있어요. 자, 그 유튜브 리스트를 보시면은 여기 2월 12일 날 보이시죠? 추천 종목 분석 방송이라고 해가지고요. 롯데지주 현대차 급등 후속 종목. 근데 제가 그날 이 종목을 추천하는 포인트를 두 가지를 제시를 해드렸어요. value up 프로그램 관련, 그리고 엔저 수혜주. 여러분들 그 방송 들으신 분들은 기억이 나실 거고요. 혹시 듣지 않으신 분들은 2월 12일 날 올라와 있던 그 연휴 중 방송을 다시 한번 들어보셔도 좋습니다. 그 내용을 확인을 해 보시고요. 그때 그 종목에 관련해 가지고 제가 이제 하나씩 짚어드리면서 아까 그 value up 프로그램이니까 PBR 자산가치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드렸었어요. 0.2밖에 안 된다. 그래서 만약에 청산을 한다고 하면은 지금 주가의 5배의 0.2밖에 안 된다는 얘기는 지금 주가의 5배를 보상을 해줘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고, 이 회사는 또 자산의 현금성, 유동성 자산이 많다, 이런 말씀도 드렸었고, 시가총액이 770억밖에 안 되는데, 770억밖에 안 되는데 지금 자산 가치가 어마어마하다, 이런 말씀도 드렸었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포인트로 일본이 초엔저로 인해서 일본 증시가 많이 올라갔는데, 이 초엔저라는 것이 부각이 된다면은 이 종목의 특성상 그 엔저의 수혜주다. 이 종목의 특성상 엔저의 수혜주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매출 엔저로 인해서 매출 원가가 낮아질 수도 있고, 이 업종의 특성상 일본에서 수입을 해오기 때문에 그 매출 원가가 낮아질 수 있는 이런 부분이 부각이 될 부분이 있다. 이 두 가지를 좀 강조를 드렸었어요. 그리고 아까 PBR뿐만 아니라 PER 이건 0.2 좀 잘못됐는데요. 0.2가 아니고 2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 당시에 좀 오타가 있었는데 이거는 그때 오타를 말씀 못 드리고 지나갔지만 2를 0.2라고 말씀드렸었어요. 2니까 뭐 PBR이 2라는 거는 어마어마한 거죠. 주가 수익 배율이 2밖에 안 된다. 보통 우리나라 한국 같은 경우에는 10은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벌어들이는 돈에 비해서 주가가 2밖에 안 잡혀 있었으니까 이 PER 상으로도 어마어마한 저평가 종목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뭐 1번, 2번, 3번은 재무분석 이런 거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어느 정도 파악이 되는 부분인데, 저희 stock119 스타일로 4번이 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죠. CVC는 Corporate Venture Capital 해서 이 회사는 그 계열사 중에 벤처 캐피탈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어울리지 않는데 이 회사는 증권정보업의 계열사도 가지고 있더라. 그렇다면 아마도 주가에 관심이 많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다만 이 회사는 정치 성향이 현재 정부하고는 좀 맞지 않는 것 같다. 그래서 오히려 이번 총선에서 현 정부가 실패를 하면 주가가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을 그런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래량이 조금 적은 편이니까 그 내려오는 물량을 잡아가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면 여기 중에서 뭐 다른 것들은 재무적인 건 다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 CVC하고 증권정보업이 있다고 했는데 이 회사가 과연 정말로 CVC하고 증권정보업이 있었는지 한번 제가 그 증명으로 보여드릴게요. 확인을 시켜드리겠다는 말씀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이 종목은 화천기공이라는 회사예요. 화천기공이라는 회사인데, 제가 이제 엔저 수혜주라고 한 거는 화천기공, 화천기계 같은 경우에는 기계주기 때문에 기계주들은 부품을 일본에서 많이 수입을 해와요. 그런 특성을 말씀드렸던 거였고, 계열사에 화천기계가 있죠. 그리고 화천기계하고 화천기공 이제 계열사인데, 사실 이제 화천기계도 많이 올랐어요. 화천기계가 화천기공보다 더 올랐는데, 이제 제가 이제 화천기계를 추천을 안 드리고 화천기공을 추천을 드렸던 이유는 재무 상태가, 재무 분석이 화천기공이 훨씬 좋았기 때문에 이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이 정치 성향하고 관련돼서 이번에 이 화천기계 같은 경우에는 그 조국 씨 아시죠? 그 조국 씨의 서울대 교수였고 전 법무부 장관이었던 민정수석이기도 했던 현 정부하고는 굉장히 대립각을 하고 있는 인물이죠. 이 사람하고 관련주로 묶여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왜 그런 생각을 했냐면, 이 정치에 대한 얘기를 그때는 이런 얘기가 전혀 언급도 안 되고 있었던 때였는데, 왜 그런 얘기를 말씀드렸냐면은 이 회사의 소재지가 이 화천기계, 화천기공의 소재지가 광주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광주에 있길래 아마도 현 정부하고는 대립각이 있겠구나. 그런데 이런 이제 그 개연성이 우연하게 딱 맞아 떨어져 가지고 조국 신당이 그 지지율이 좀 떴잖아요. 그러면서 화천기계가 이제 조국 관련주로 해가지고 급등을 했는데, 이제 저는 이 화천기계에 이렇게 그 정치 테마 따라가는 종목들은 그 펀더멘탈 상으로 좋지 않으면 추천 안 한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화천기계보다는 훨씬 펀더멘탈이 화천기공이 좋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시리우스 인베스트먼트라고 있죠. 시리오 계열사예요. 시리우스 인베스트먼트라고 하는 그 벤처 캐피탈, corporate 벤처 캐피탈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이 회사가요. 회사 이름하고 별로 안 어울리잖아요. 그 말은 이 회사 주식 자기들 주가 관리에 관심이 많을 거다, 이런 저는 추측을 예상을 했다라는 부분이고, 또 이 FN가이드라는 증권 정보 업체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FN가이드가 그 여러분들 네이버 보면 네이버에 제공되는 정보들이 이 FN가이드에서 제공하는 정보예요. 그러다 보면은 이런 정황들을 보면은 이 화천기계는 이 두 가지 계열사만 보더라도 주가에 상당히 관심이 많은가 보다. 또 거기뿐만 그거 관심이 많다고 하더라도 회사가 안 좋으면은 말이 안 되는 거니까 이 자산 가치, 단기 순이익 이런 부분에서도 어마어마하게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추천을 드렸었고, 여러분들에게 민감한 시기니까 공개 추천은 드릴 수가 없고, 꼭 사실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해라. 그러면 회사 이름을 알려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근데 여러분들 이제 이 종목을 제가 이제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종목이 어떻게 됐는지요. 화천기공이고요. 이제 2월 12일 날 추천했으니까 여기 정도 되겠죠. 2월 13일부터 이제 매매가 시작이 됐겠죠. 그런데 그 사이에 요렇게 뭐 한 20일 동안 주가가 빠지지도 않고 횡보만 이 구간에서 구간 횡보를 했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충분히 매수 기회가 있었고, 자, 그제, 어제, 오늘까지 해가지고 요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고가가 41,650원, 2월 13일경 그 가격이 33,000원, 32,000원대에서 충분히 살 수가 있었으니까 주가가 오늘 고가 기준으로 해서 뭐 27% 정도까지, 27%까지 급등을 했죠. 자, 무엇을 말씀드리고 싶냐면은요, 추천한 종목 그 매수 구간에서 잡아놓으라고 하면은 이렇게 급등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아무 종목이나 추천하지 않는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그냥 그 유튜브 그 중간중간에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리는 종목들 참고하시는 것도 좋고 시황만 보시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저는 이렇게 그 급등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됐으니까 추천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아주 전략 종목으로서 추천을 드린 거니까요. 근데 결과적으로 얼마 안 돼가지고 이런 결과가 나왔다. 그럼 여러분도 이런 종목을 사셔야 되겠어요? 안 사셔야 되겠습니까? 그 2월 12일 날 정말로 이 종목을 이런 맥락으로 해서 추천을 했는지 지나간 유튜브 2월 12일 날 내용 방송, 유튜브 방송 영상은 블로그 같은 거는 추후에 뭐 추천도 안 한 거를 추천한 것처럼 고치는 사람들이 있다고 했잖아요. 아주 나쁜 사람들이요. 근데 유튜브 영상들은 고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2월 12일 날 저희 stock119에 올라왔던 영상 보시면은 이 맥락으로 해가지고 아주 친절하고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때부터 구독을 하신 분들은 기억이 나실 테고, 그때 구독이 아니시고 그 이후에 들어오신 분들은 어떤 식으로 종목을 분석하는구나 이게 궁금하시면은 그 영상 다시 확인하시고, 아 정말로 그 영상이 이것 이런 것들 이 다섯 가지를 다 퍼즐을 맞춰보니까 화천기공 맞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에라도 제가 추천주 강하게 좋은 종목이 준비됐으니까 상의하셔가지고 참여하십시오 이렇게 말씀드리면은요, 그 망설이지 마시고 한번 믿어보세요. 믿어보시고 저한테 010-6656-9502로 질문, 문자도 좋고, 문자 이제 제가 이제 장중에는 좀 전화 통화가 어려울 수 있으니까 문자가 좋고, 뭐 어떤 경우에는 통화도 좋고요. 하셔가지고 저하고 상의하시면은 이렇게 또 기회가 맞으면은 좋은 종목들로 단기 수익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장중에 그 저에게 전화번호 남겨주신 분들, 전번 주신 분들께 장 마감 거의 30분, 장마감 30분 전에 트레이딩 종목으로 STX 그 관련주 추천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 추천을 드렸으니까 아마 그 30,880원에 사라고 제가 드렸던 것 같은데, 이 종목 이제 내일 오르는지 안 오르는지 확인 한번 같이 해보시도록 하고요. 감사합니다, 잘 받았습니다 하고 저한테 문자 답장 주신 분들 여러 명 계시거든요. 내일 한번 같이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아까 이제 오늘 이제 한국 증시 반등이 나왔는데요. 일단 일본하고 미국이 이제 통화 정책이 금리 정책 발표가 이번 주에 있어요. 이번 주에 있는데, 저는 이제 이 일본하고 미국은 일단 조정 관점으로 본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미리 말씀드리는 거고, 이제 추후에 이제 금리나 이런 부분들이 발표가 되면 그거하고 관련해 가지고 이제 제가 조정으로 봤으니까 왜 조정으로 보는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다음 이번 주 중에 이제 방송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 다만 미국과 일본의 조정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비교적 안전하다, 이런 이제 첨언을 별도로 미리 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이제 장중 흐름 보니까 삼성전자 괜찮은 것 같아요. 삼성전자 매수 삼성전자 매수라는 건 지금 현재 가격이 72,000원대니까요. 72,000원대에서는 매수도 가능하겠더라. 다시 분석을 해봤는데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삼성전자요. 제가 지난주 금요일 날인가에는 아직 좀 애매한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오늘 제가 다시 확인 분석을 한 결과로는 일단 72,000원대 매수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참고하셔서 대응하시고요. 제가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는 오늘은 좀 방송을 길게 진행을 할 제가 여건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다음 이번 주 중에 다른 장마감 방송에서 구분을 해가지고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믿음을 가지고 그 화천기공 참여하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자, 오늘 방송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